야, 추석 연휴에도 이렇게 나와서 공부한다고 참, 음.
와,
아, 대단들해. 아무튼 뭐 젊을 때만 사람 때문에 피곤한 게 아니야. 나이가 들면 들수록 더 심해져. 그게 더 큰, 더 깊이 있는 관계를 맺기 때문에 사람 사이에서 더 큰 스트레스를 만들 수 있는 확률과 비례하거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니? 너희도 나이가 들면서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그렇게 힘든 상황을 겪게 될 텐데 예상하잖아, 지금. 지금 요섭이 어머니처럼 머리에 탈모가 올 정도로 그렇게 스트레스를 실제로 받는 사람들이 많거든. 어떻게 해야 되겠냐고. 그때 가서 그러지 않으려면. 그러면 예를 들어서 오십 대 그러면 칠십 대, 팔십 대 가면 더 심해지겠네? 응, 더 심해지겠네.
음.
이십 대에 니네가 원, 사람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갖고 원형 탈모 생겼다는 거 본 적 있어? 없어. 왜 없어? 스트레스 받으면 그만둬버리거든. 그 사람 안 만나고. 그 정도까지 안 가. 이십 대에서는. 어, 싫어. 싫으면 안 만나거든. <laughs> 이것도 싫고 저것도 싫고 그러면 그냥 아이씨 혼자 살아 그러고 혼자 있는 애들 많잖아. 근데 나이가 들면서 가족이 생겨, 생기고 내 책임이 증가하다 보면 싫어도 해야 되는 거야. 그렇다 보니까 이제 스트레스가 만들어지는 거지, 그게. 근데 그러면 나이에 비례해서 증가하잖아. 육십, 칠십, 팔십 대 가면 어떻게 견딜 거야, 그거.
어렵네요.
어. 아니, 그건 어떤 인간이건 똑같이 당면하는 과제야. 문제고, 해결해야 되는 부분이고, 그걸 지금부터 하라고 난 주문하는 거야, 내가 너희한테. 지금부터 꾸준히 연습하고 훈련하고 겪어내고 이겨내는 방법을 또 배우고 하다 보면 오히려 나이가 들면 들수록 쉬워져. 어. 왜냐면 계속 연습이 됐기 때문에 조금, 왜냐면 아까 얘기했지. 나이에 비례해서 깊이 있는 관계가 만들어지고 더 큰 스트레스를 만들 수 있는 확률은 높아지지만 그에 비례해서 내가 해결할 수 있는 능력도 커가거든. 그러면 어떤 거든 해결할 수 있어. 어. 그 지금부터 해야 돼. 지금부터. 계속 연습해야 돼. 그 지금 내가 만들어낸 문제를 계속 거부하지 말라는 거야. 오히려 문제 없는 걸 겁내해야 돼. 그럼 나중에 크게 와. 아, 그러니까 지금부터 문제를 자꾸 만들어내고 풀어내고 사람들하고 교류하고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그러면 이해 안 되는 사람들이 점점 줄어가겠지. 뭐 어떻게 해줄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 그럴 때 내가 뭘 어떻게 해줄 수 있을까? 같이 들어주고 고통 나눠주면 돼. 뭐 별거 없어. 나도 같이 힘들어 해주면 되고. 그러니까 그렇게 같이 힘들어 해줄 수 있는 사람이 내 주변에 몇 명이 있느냐.
아, 이런 부분들 생각해보고 그런 사람들이 좀 늘려놔야 되겠지.
우선은 제가 그렇게 이제 들어줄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게 진짜 중요할 것 같아요.
음.
저 자신부터 그런 사람이 돼서 이제 그런 대화를 할 수 있는 사람을 늘려가는 게,
그럼 사랑이 기반이 되면 돼. 해, 뭔가, 아, 아들 입장에서 뭔가 해드리고 싶은데 해줄 수 없어요. 너무 답답해. 그 얘기만 해도 돼. 그럼 누군가한테 사랑받고 있다라는 느낌은 받게 되거든. 듣는 입장에서 볼 때. 아, 내 아들이 내가 힘들어하니까 아들도 힘들어하는구나. 아, 아니지. 그럼 내가 힘들어하면 안 되지. 내가 열심히 이겨내야지. 그래야 내 아들이 괜찮아지니까. 이런 생각을 하게 만든다고. 음. 그게 스스로 움직이게 만드는 사랑의 힘이야. 그런 애정 표현만 열심히 해. 그럼 돼.
네.
정비라는 행위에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것들은 고장이 났을 때 수리하는 개념만 사람들 생각을 많이 하는데 그건 극히 일부고 고장이 나기 전에 예방하는 거, 즉 유지 관리하는 거지. 정비의 개념 내가 계속 강조하잖아. 그 기계의 최상의 상태를 계속 유지하게 만드는 행위. 이게 통칭해야 되는 개념이야. 그러면 애초에 가장 좋은 건 뭐야? 결함이 생기기 전에 막아야지. 그치? 결함이 생기고 나서 고치는 건 뭐 당연한 거. 그건 일단 한, 한 수 아래 아니야? 맞지? 생기기 전에 해결을 해 놔서 결함을 막아야 돼. 그것도 비행기는 더더욱이나 더 그렇고. 그 전에 내가 얘기했잖아. 사람도 그렇다고. 사람 몸도 그렇다고. 육체적인 몸, 정신적인 몸. 그것도 문제가 생기기 전에 내가 미리 얘기하는 거 아니야. 미리 이런 거 해라. 메인터넌스의 개념이지. 앞으로 네가 나이가 들면 이런 게 올 거야. <laughs> 너 지금 이거 먹으면 나중에 이렇게 될 거야. 그러니까 이것도 먹어야 돼. 그런 얘기. 뭐 몸은 그렇고 정신적인 훈련도 마찬가지인 거지. 그래서 지금 은섭이가 어머니하고 일화가 있었던 거 딱 보고, 아, 나이 들면 이럴 수 있구나라는 걸 빨리 캐치해서 미리 대응을 하자. 이것도 메인터넌스야. 그러니까 이제 제조사 입장에서는 물건을 만들 때 이게 뭐 어떤 자기가 막 설계하고 만들었기 때문에 하다못해 이미 진동과 부식이 예견이 돼 있는 부분에 부식을 방지할 수 있는 스크류를 써야 되지. 그치? 부식이 덜 될 수 있는 스크류를 써야 하고, 거기다가 락타이트를 쓰면 안 되지. 만약에 락타이트를 썼다 그러면 오히려 헤드의 강도가 더 높은 볼트를 썼어야지. 근데 그것도 아니니까 락타이트로 고정을 해놨는데 풀, 풀다가 헤드가 망가져? 부식이 안 돼도 헤드가 망가지는 거야. 이미 정비까지는 생각 안 하고 만든 기계라는 거지, 그건.
그러면 이게 이제 저가니까 그럴 수밖에 없는 거야. 무조건 싸게만 만들면 된다라는 생각에 그런 컨셉으로 만든 기기이기 때문에 걔는 그래. 그러면 유지 주문을 해서 만드는 입장에 따르면 그것까지 계산해서 만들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내가 아까 점심 때 얘기를 했거든. 그런 거야. 그러면 제조사 입장에서 거기까지 고민을 해서 여기에 무슨 너트를 쓰고 무슨 볼트를 쓰고 뭐 어떤 부품은 어떻게 만들어져 있고 그러면 아 그럼 이게 굉장히 중요한 기계다 그러면 이거는 최소 운영 주기를 봤을 때 어느 주기를 두고 이 부분은 이렇게 검사하고 저렇게 검사하고 그랬을 때 이걸 교체하고 이런 것들을 스케줄로 만들어 놔야지. 그러니까 maintenance가 필요한 부분의 기준 자료로 manufacturer's schedule이 중요한 거야. 굉장히 의미가 있는 거지. 자동차는 제조사마다 그걸 이제 만들어 놔야 되는데 보통 이제 정비소라해서 그냥 통칭해서 몇 킬로, 몇만 킬로 되면 뭐 뭘 교환하고 뭐 이렇게 얘기를 해주잖아. 그런 게 이제 기본 이제 스케줄이라고 보면 되고 거기에 이제 자기 차에 맞는 스케줄을 자기가 또 가지고 있어야 되겠지. 그 표준화시킨 데이터일 뿐이고 상황이나 조건에 따라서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으니까. 김치의 종류가 엄청나게 많잖아. 김치의 기준이 있어야 되지 않겠니? 최소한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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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용이 들어가고 이런 특징을 가져야 김치라고 부르겠다. 아무거나 그냥 소금에 절이면 다 김치라고 말할 거야? 아니지.
그럴 수 없지.
우리나라 고유 음식이 김치, 그리고 김치로 인정받고 김치라는 말을 붙이려면 최소한 이런 이런 조건이 있어야 된다라고 해놔야 그게 김치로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거고, 어느 나라에서든 그런 내용으로 들어가서 만들어서 판매를 해야 거기다 김치라고 이름 붙일 수 있는 거지. 마치 뭐 샴페인, 뭐 꼬냑 이런 것처럼 그 이름 붙이기 위해선 이런 게 필요해. 이런 것처럼 자동차도 비행기도 그 위험성이 크거나 대중이 이용을 한다 그러면 좀 더 까다로운 기준을 적용해서 표준을 만들어 놔야 하겠지. 더군다나 비행을 해야 된다 그러면 이런 이런 조건을 갖추지 않으면 이건 비행 못해 라고 정해놓는 거야. 차도 그래. 그 중에 정말 말도 안 되는 그런 것들도 있지. 이번에 팰리세이드 때문에 나왔던 거 있잖아. 우리나라에 판매되는 팰리세이드만 그 사이에 요만한 일 센티미터짜리 등이 하나 더 들어가 있어. 그게 왜 그러냐? 우리나라 기준이 달라서 그래. 우리나라 법에는 등과 등 사이 거리가 몇 센티미터 이상이 넘어가면 그 독립된 등 두 개로 인지하게 돼 있어, 법이. 그래서 하나로 인정받으려고 <laughs> 거기다가 말도 안 되는 요만한 등 하나 갖다 집어넣어서 똑같이 만들어 놓은 거야. 그래서 잘 보면 팰리세이드 앞에 보면 이상한 요만한 등이 하나 더 달려 있어. 그런 게 일단 표준에 들어가는 거지. 그런 표준이 우리와 미국이 다르고, 근데 우리나라 법에는 turn signal은 주황색으로 법으로 정해져 있었는데 그것 때문에 바꿨어, 우리 법을.
그 차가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돌아다니게 하려고 미국 통상 압박 때문에 뭐 이런 것도 있는 거지. 근데 요즘 근데 이제 미국 차들 들어오는 것들 보면 이제 서 있을 땐 이쁘지. 주황색이 없으니까 뒤에. 근데 주행할 때 보면 이제 방향지시등이 빨간색으로 들어와서 시인성이 많이 떨어져.
여기서 limitation이 기간을 말하는 건가요? 아니면 어떤
제한? 범위?
기간 포함해서 뭐 어떤 부품의 사용 시간, 그다음에 뭐 마모 정도 이런 것들은 그 기준 안에 들어가면 더 써도 된다 만다. 그러니까 아직 결함은 안 나왔어. 뭐 브레이크 패드 같은 거 그럴 수 있잖아. 결함은 아직은 괜찮아 쓸 수 있어. 근데 그 규정치 안에 들어가느냐 마느냐 가지고 결정할 수 있는 거지. 근데 자동차야 사용자에 따라서 결정을 하지만 비행기는 규정이 있으니까 그 범위 안에 들어가면 쓸 수 있고 안 들어가면 결함이 없더라도 교체해야 되는 거야.
음,
그 limitation. 굉장히 중요한 부품들 같은 경우에는 작동하는 시간을 이제 주기적으로 기록하게 되어 있어. 항공기를 운용을 했을 때마다 어, 몇 시간 운용을 했다라는 걸 항상 기록을 하고 이력부를 항상 관리를 하지. 자동차는 이제 그렇게까지는 안 해도 되니까 키로수에 따라 교체를 하긴 하는데 키로수가 아니라 Calendar time으로 꼭 교체해야 되는 물건들이 부품들이 있다. 뭐가 있을까?
고무, 고무류 같은 게 아닐까 싶어요. 그 고무 부식류 뭐 이런 거.
플라스틱,
그치.
타이어,
고무 제품이 들어간 타이어.
음, 음, 고무 제품들. 또 배터리 같은 경우는 며칠 주기로 점검해라라는 게 있어.
아, 전압 측정하는 거예요.
어, 그 배터리 이상 여부를 검사하게 돼 있어. 그런 것들이 있지. 근데 사람들이 지키지는 않는데 어, 배터리는 가만히 놔둬도 방전이 되거든. 그렇기 때문에 뭐 일정 주기로 시동을 걸어서 뭐, 뭐 그러니까 매일 타는 사람들은 상관이 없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는 며칠을 주기로 검사해라. 뭐 그런 것 중에 하나가 이제 공기압 같은 것도 타이어 공기압 이런 것들도 몇 킬로 뛰고 하가 아니라 <laughs> 며칠을 주기로 공기압 검사를 해야 되지. 뭐 이런 점검 항목들 이런 것들이 calendar day로 하는 게 있고 정확한 시간 누적 적산계로 어, 하는 경우도 있고 결함의 형태나 나타나는 현상이나 이런 것들에 따라서 달라진다라는 거. 비행기는 당연히 그런 게 있겠지. 가정에도 생각보다 많아 그런 거. 이제 주기적으로 청소를 해야 될 거부터 시작해서 뭐 아까 내가 예를 들었던 뭐 그 가스레인지 후드 이것도 주기적으로 해줘야 되고
음,
지금 언급했던 각종 필터류 이건 뭐 말할 것도 없고, 그치? 청소도 주기적으로 해줘야 되지만 교환도 주기적으로 해줘야 되잖아. 특히 공기정화기 필터 같은 경우에. 근데 적정 시점을 어떻게 하느냐, 그치? 지금 너희가 쓰고 다니는 마스크, 이것도 일회용 마스크를 쓰고 다니잖아. 그 일회용의 기준이 어느 정도냐고. 자, 사용하는 시간이야? 날짜야? <laughs> 어떻게 기준을 해야 되냐고. 그 일 회의 기준이 다르잖아.
글쎄요, 이건
일회용 젓가락은 한 번 퍼먹는 게 일 회야. <laughs> 한 시간 쓰는 게 일 회야. <laughs> 짜장면 한 그릇이 일 회야. 그럼 짜장면 한 그릇 먹고 더 쓰면 안 되는 거야?
어.
일회용 컵은 기준이 얼마냐고.
글쎄요. 저 일회용 컵 한 마흔 번까지는 써본 적 있죠. 아니 진짜 세봤어 내가. 한 마흔 번까지는 써본 적 되더라.
그런 거야 뭐 각자 기준이 달라도 크게 문제 없는 거니까, 내가 쓰는 거니까 상관없다라고 치지만, 일회용 마스크 지금 쓰는 뭐 그런 것들은 좀 중요할 수 있잖아. 음. 그럼 그 일 회의 기준이 얼마일까? 사용 조건이 조건에 따라서 엄청나게 다양한데 이걸 다 일반인들한테 설명하기가 어려운 거야. 이해하기도 힘들고 설명해서 이해시키기도 너무 어렵고, 그래서 그냥 일회용이라고 해. 근데 본인이 어떻게 그러니까 공부를 해서 얼마나 어떻게 제대로 사용을 하고 유지 관리하느냐에 따라 며칠 써도 상관은 없는 거지. 근데 그런 걸 가르치기 어려운 어린 아이들한테는 일회용이라고 하루 쓰는 게 아니라 진짜 한 시간에 한 번씩 교체해줘야 돼, 아이들은. 이게, 이게 생수야? 한번 따서 마셨어. 언제까지 마실 수 있을 거라고 봐. 이, 근데 뭐 빨리 먹는 사람은 한 번에 다 먹어버릴 수도 있지만 반 먹고 남겨놨다가 또 반 먹고 이런 사람도 있거든. 생수 오백 밀리리터 생수 맥시멈 몇 시간? 한번 땄어. 몇 시간? 생각 안 해봤지? 두 시간이면 맥시멈이야. 맥주병 봤지 니네. 맥주병에 뚜껑이 금속으로 돼 있지. 금속이 맥주병 딱딱한 유리랑 맞닿아서 실링이 되려면 금속만 가지고 돼? 돼, 안 돼? 그럼 거기 뭐, 뭐가 들었어, 그 안에?
플라스틱 같은 게 살짝.
뭐, 뭐 이렇게 들어있는.
뭐 들어있는 거 본 적 있어?
네.
어. 그게 실이야. 딱딱한 금속이기 때문에 금속이 딱딱한 면과 유리의 딱딱한 면이 맞닿아서 실이 되기가 너무 힘들어. 웬만큼 정밀도가 높지 않고는 어려운 거야.
그래서 금속 대 금속이 만나서 seal이 되려면 굉장히 정밀도가 좋아야 돼. 그 정밀도에다가 열에 의한 팽창까지 계산을 해서 각도를 만들어서 만들어 놓은 게 밸브야. 굉장히 정밀한 부품이지. 그래서 밸브의 면이 이렇게 돼 있고 시트의 면도 이렇게 돼 있어서 밸브가 이렇게 열렸다가 이렇게 붙어. 이렇게 열렸다 이렇게 붙는 거야. 이게 딱 압축이 되면서 딱 붙어. 그럼 여기가 sealing 돼서 아무것도 못 지나가게 만들어줘야 이 연 실린더 안쪽이 compression이 되는 거지. 근데 아까 얘기했던 particle이 요 면 사이 안에 딱 들어가 버리면 어떻게 되냐고.
떨어져.
여기 틈이 생기겠지. 그러면 이제 leaking이 만들어지는 거고. 자, 벨, 이렇게 밸브가 이렇게 생겼잖아. 버섯 모양처럼 이렇게 생겼는데 particle이 여기 들어갔어. 그럼 여기가 들리지. 여기는 안 들리고. 그지? 그래서 이게 휘어져.
아.
왜곡이 생기는 거야. 밸브의 변형이 오는 거지.